우리 다 미국 주식 투자 많이 하잖아요. 근데 미국 역사상 가장 수익률이 높은 주식이 뭘까 궁금하잖아. 그래서 미국 역사상 가장 수익률이 좋은 주식은 뭔지, 그리고 그 주식들이 왜 그렇게 수익률이 좋은지, 우리가 주식을 고를 때 뭐 어떤 걸 고려를 해야 되는지 이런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시카고 대학교의 씨알에스피라고 이렇게 주식의 역사적인 가격들을 모아놓은 그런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누적적으로 제일 잘한 주식을 총 삼만 개의 기업을 갖고 이제 분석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됐냐? 삼 등 캔자스 시티 서던, 얘네가 누적 수익률 삼천육백십팔만 퍼센트야. 자, 이 등 벌컨 머티리얼즈, 얘네가 삼천구백삼십사만 퍼센트. 일 위 대망의 일 위 알트리아, 알트리아 얼마냐? 이억 육천오백오십이만 퍼센트예요. 캔자스 시티 서던 뭐하는 회사냐? 철도 회사입니다. 이런 이제 큰 기관차로 물류를 운송하는 뭐 그런 회사야. 자, 이 등 벌컨 머티리얼즈, 얘네 뭐하는 회사냐? 얘네는 골재 채취하는 회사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트리아. 알트리아를 내가 구글에서 <laughs> 검색을 해봤는데 알트리아를 한글로 치니까 이거밖에 안 나와. 그리고 연관 검색어가 왜 수영복이야. 진짜 이게 내가 검색하다가 너무 웃겨가지고. 아무튼 알트리아는 그럼 뭐하는 회사냐? 말보로라는 담배를 파는 회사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다른 숫자로 보여드릴게. 원금이 열 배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이에요. 알트리아 십오 년 걸려요. 여러분 이게 십오 년이 길어 보이거든요. 길지가 않아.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죠. 여기서 십오 년 빼면 얼마야? 이천구 년이지. 이천구 년에 서울 아파트 중위 가격이 얼마였어? 오억 이백이만 원이었어요. 이천이십이 년 최고치가 십일억이에요. 서울 아파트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가치가 있고 제일 잘 나가는 자산인데도 십삼 년 동안 두 배가 전부예요. 근데 알트리아는 십오 년에 열 배였다. 벌컨 머티리얼즈 십육 년밖에 안 걸립니다. 캔자스 시티 서던 십칠 년 걸려요. 이게 얼마나 미국 주식시장이 대단한 거예요. 이 미국 역사상 제일 잘한 주식들의 공통점이 뭐냐? 우리가 일단 잘 몰라. 근데 이걸 우리만 모르냐? 그렇지 않아. 미국 사람들도 잘 몰라. 막 레딧 이런 데 들어가면은 알트리아 뭐 하는 회사냐고 물어보는 애들이고, 또 막 그거를 무식하다고 막 키배가 벌어지고 막 그래요. 두 번째, 인기 있는 회사는 업종이 아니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늙었어. 알트리아가 백이십이 년 됐고요. 벌컨이 백십오 년, 캔자스시티 서던이 거의 백사십 년 가까이 됐어. 자, 만약에 내가 이런 업종을 사라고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봐. 그럼 여러분들 반응은 이렇지 않았겠어요? 재밌는 사실들 얘기를 해볼게요. 삼만 개 기업을 갖고 얘기를 했다 그랬잖아요. 삼만 개 기업들을 다 샀어. 다 사서 지금까지 갖고 있었어. 그러면은 이백이십팔 점 사 배를 벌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 또 재밌는 게 수익률 중간값은 마이너스 칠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수익률 중간값이 마이너스 칠 점 사 퍼센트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 삼만 개 기업 중에 수익률 만 오천 등이 마이너스란 얘기야. 이게 되게 재밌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만 오천 등이 마이너스 칠 점 사 퍼센트면은 그 뒤에 애들은 일단 다 마이너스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삼만 개의 기업 을 랜덤하게 하나를 골랐을 때 마이너스가 날 확률이 더 높은 거잖아요. 얘네를 다 샀으면 이백 배를 나는 벌어. 근데 이 중에 하나에 몰빵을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마이너스를 볼 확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거야. 그래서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다? 우리는 분산 투자를 하는 게 답이라는 얘기예요. 다 이렇게 논리적으로 자명하게 다 나와.
여러분 다 이해했지? 자, 다 이러고 있는 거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러면은 이제 이 기업들이 왜 잘했는가에 대해서 벌컨 머티리얼즈부터 봅시다. 벌컨 머티리얼즈, 제가 골재 채취 업체라고 얘기했죠. 골재 채취라고 하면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좀 이런 조폭스러운 이미지가 좀 있잖아. 미국은 스케일이 다릅니다. 얘네가 이제 왜 잘했는가를 보면은 비즈니스가 되게 심플해요. 골재 채취라는 게 결국 큰 바위를 작은 바위로 쪼개서 건설 현장으로 실어 나르는 게 전부 다잖아. 여기 어떤 대단한 원천 기술이 필요해요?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기술은 필요한데 진입장벽이 되게 높아. 그래서 돈이 되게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필요하다. 백오 이팔팔, 독일에서 만든 노천 광산용 굴착 이런 거 필요해요. 이거 존나 비싸. 대당 일억 달러야. 여러분 일억 달러면 요즘 얼마야? 천삼백억 원이죠. 누가 땅 팔라고 <laughs> 천삼백억 원을 태우냐고. 그러니까 결국 기술 자체는 되게 심플한데 돈이 많이 들어야지만 효율적으로 할 수 있어서 진입장벽이 높다라는 거야. 자, 마지막으로 경쟁 강도는 또 매우 낮아요. 여러분들 골재 채취하는데 막 글로벌 경쟁이 필요해요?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한국에서 골재를 채취해. 근데 미국의 벌컨 머티리얼즈랑 <laughs> 경쟁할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천하제일 무술대회에 나갔어. 여러분들이 나랑 여러분들이 나갔어. 근데 나랑 싸울 애가 얘랑 얘야. 그러면은 싸우고 싶은 의지가 생겨요? 안 생겨. 셀이랑 프리저랑 어떻게 <laughs> 내가 싸워서 이겨. 이런 게 글로벌 경쟁이에요. 근데 만약에 내가 나갔어. 근데 나랑 싸울 애들이 <laughs> 얘랑 얘야. 그러면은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들어? 오씨 한번 해볼만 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지. 아니 물론 이제 이게 드래곤볼 기준으로는 천진반이나 야무치도 우리보다 훨씬 뛰어난 사람들이지만 이게 로컬 경쟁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경쟁의 강도가 낮다. 그래서 왜 잘했는가를 이제 우리가 계속 살펴보면 골재는 되게 돌덩어리잖아요. 그래서 되게 무거워. 해외 수송을 하는 거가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무역의 대상이 아니야. 무역의 대상이 아니라서 뭐가 제일 중요하냐? 공사장 근처의 위치를 어떻게 선정하는지가 제일 중요해. 그러니까 채석장의 위치만 잘 잡으면 그 반경 어느 정도의 골재는 내가 싹 다 독점하는 거거든요. 근데 똑같은 원자재인데 석유는 그게 안 돼. 왜 그러냐면 석유는 나는 데에서만 나잖아요. 봐봐. 근데 여러분 골재가 나는 데에서만 나요? 아니지. 돌덩어리는 뭐 어딜 가든 다 굴러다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무역이 필요 없는 게 오히려 장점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위치 선정만 잘하면 가격이 떨어질 수가 없는 비즈니스야. 되게 신기해요. 근데 또 우리가 여기서 재밌는 거는 우리가 위치 선정을 잘해서 높은 가치를 받는 게 비단 주식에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사람이 있잖아. 위치 선정을 잘해서 축구판에 독점한 이런 사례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위치 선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말씀드리는 거고. 자, 다음으로 캔자스시티 서던, 얘 삼 등이었죠. 얘네는 철도회사예요. 철도회사인데 철도회사가 뭐 이렇게 주가가 높을 이유가 있냐? 미국에는 클래스 원 철도회사라는 애들이 있습니다. 비엔에스에프, 씨에스엑스, 뭐 너퍽 서던, 유니언 퍼시픽, 그리고 캔자스시티 서던이 있어. 근데 철도회사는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면은 이 그 영업 거리가 길어야 뭐 기관차도 많이 굴리고 석탄도 많이 실어 나르고 벌컨 머티리얼즈 골재를 채취하면 뭐 실어 나를 수 있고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결국 철도회사는 노선 길이가 깡패야. 그럼 지금부터 볼게요. 얼만지. 비엔에스에프 오만 이천삼백 킬로미터.
씨에스엑스 삼만 사천 킬로미터, 노퍽 서던 삼만 사천육백 킬로미터, 유니온 퍼시픽 사만 이천백십팔 킬로미터. 자, 여러분 캔자스 시티 서던 얼마일 것 같아요? 오천오백 킬로미터밖에 안 돼. 근데 이 회사가 왜 잘했냐? 그러면 이거는 지도를 펼쳐놓고 보면 답이 나와요. 자, 요게 캔자스 시티 서던의 영업 구간이거든요. 빨간색 동그라미가 어디야? 텍사스와 멕시코를 잇는 국경지대죠. 그렇습니다. 캔자스 시티 서던은 미국과 멕시코를 유일하게 연결하는 철도 회사래요. 멕시코 가난한 나라인데 뭐 미국이랑 장사해봤자 얼마나 많이 하겠어? 이 모르는 소리야. 왜냐면은 미국의 주요 교역국 일 등이 멕시코입니다. 그러니까 멕시코에서 철도로 들어오는 모든 물동량은 캔자스 시티 서던을 안 쓰면 들어올 수가 없는 거야. 자, 근데 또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비행기로 나르면 되잖아요. 이게 되는데 비행기를 띄운다고? 이게 되는데 비행기를 띄우는 멍청이가 어딨어? 그래서 우리는 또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위치 선정이 <laughs> 모든 걸 다 결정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결국 정리하자면 위치 선정을 기반으로 독점을 꾸린다. 그러니까 인작이 투자를 한다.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최대한 경쟁을 회피한다. 제가 얘기했죠. 봐봐. 벌컨 머티리얼즈랑 경쟁하는 애들이 그래봤자 야무치나 천진만 하냐. 그렇죠. 심지어 캔자스 시티 서던은 경쟁자가 있어? 없어. 정확하게는 동종업계에서는 없어요. 배가 있는데 육로로 가는 게 훨씬 싼 거야. 왜냐면은 사실 배를 탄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항구로 운송해야지, 항구에서 컨테이너 배에 실어야지, 그럼 그 배가 다시 미국 항구에 들어오면 미국 항구에서 또 실어야지. 이 비용이 하나도 안 드는 거예요, 철도를 쓰면. 그러니까 경쟁자가 아예 없는 거야. 마지막으로 미국에서 장사를 한다. 자, 뭐든지 이제 규모의 경제가 되는 데에서 장사를 해야 이제 기업의 가치도 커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지금도 얘네가 수익률이 그렇게 좋습니까? 라고 얘기하면 아니죠. 지금은 우리의 서학개미를 굳게 지키는 나스닥의 최고 전력, 세 종목의 대장주 엔비디아, 넷플릭스, 아마존이 있어. 근데 여기서도 우리는 이런 거 안 볼 거잖아. 우리 조금 이렇게 숨어있는 애들 볼 거죠. 엑슨 엔터프라이즈, 얘가 되게 중요해. 뭐를 만드는 회사냐면 taser gun이랑 bodycam 만드는 회사예요. 경찰들이 쓰는 물건을 만드는 회사야. 근데 지금 미국이 어때요? 지금 미국이 이런 상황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또 보면은 막 이 사람 막 지금 어 범죄를 막 저지를 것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 이런 상황인데 이 엑슨이라는 회사 주가 떨어질 일 있다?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참 저는 투자를 할 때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어. 이런 회사들 좋아. 엔비디아, 애플, 뭐 넷플릭스, 아마존, 페이팔 좋아. 근데 얘네가 지금은 일 등이거든요. 근데 항상 이런 의심을 우리가 해야 돼. 내가 은퇴할 때도 얘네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우리는 해봐야 돼요. 근데 하지만 이런 애들은 우리가 잘 모르는 회사지만 내가 늙어 죽을 때까지 있을 것 같거든요. 가령 알트리아 생각해봐. 술, 담배를 사람들이 안 할까 과연? 벌컨 머티리얼즈, 골재 채취를 인간이 안 할 날이 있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할 때 지금 이제 선도를 하는 그런 기업들에 투자를 하는 거 물론 대단히 중요합니다. 근데 하지만 내가 늙어 죽을 때까지 있을 회사에 분산 투자를 하는 것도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국장 이런 주식이 나올 수 있을까? 없어. 저는 뭐 미장을 본 지 십 년이 넘었어요. 존나 열심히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 근데 우리 열심히 안 하잖아. 안 될 거야. 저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고, 그러면 국장이 뭘 열심히 안 하는가? 낮은 알오이와 형편없는 배당. 한국 증시 알오이는 거의 세계 최하 수준입니다. 나는 코스피에 외국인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는 것도 사실 웃겨. 그냥 경제 규모 때문인 것 같아.
배당 대만보다 형편이 없죠. 그래서 피비알 영 점 구 배 저평가 한국 증시, 진짜 문제는 낮은 알오이. 이거 여러분들 몇 년 전 기사인 줄 아세요? 이거 칠 년 전 기사예요. 중국보다도 낮은 주주 환원율. 여러분들 중국이 무슨 나라입니까? 사회주의 국가 아니야. 사회주의 국가보다도 주주 환원율이 낮은 나라라는 얘기예요. 두 번째, 허울뿐인 주주 자본주의. 국민연금 주총 거수기 꼬리표 뗐지만 종이 호랑이 신세 못 벗어. 거수기 꼬리표를 뗐지만 종이 호랑이 신세를 못 번다는 게 무슨 말이야? 그럼 계속 거수기란 얘기 아니에요? 아무튼 그래서 재벌 대주주의 횡포에 대한 단속이 우리나라에 안 됩니다. 자, 최근에 이런 얘기 있었지. 두산 로보틱스랑 밥캣 합병해서 누구만 좋았다? 대주주만 좋았다. 모자 회사를 동시 상장하는 나라 전세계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이거 누가 좋다? 대주주만 좋다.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돼? 할 거라고는 곱버스밖에 없는 거야. 결국 이 시장에서는 거버넌스가 개선이 안 되면 국장에서는 진짜 곱버스밖에 할 게 없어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 새로운 폭탄이 하나 준비가 되어 있어. 금, 투, 세.